자리를 함께하신 이철우 도시장님과 윤종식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풍성한 수확의 계절인 10월에 이렇게 제350회 임시회를 맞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의회 발전을 위하여 항상 진심 어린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시는 도민 여러분과 또한 비행기 중에도 전문 지식 함양을 위해 의원 해외 연수와 현안 사업 해결을 위해 활발한 의정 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행복한 경북을 만들기 위해 도정과 교육행정에 수고하시는 공직자를 포함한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대외적으로 무역 수지는 흑자라고 하지만 국내 물가 상승으로 서민의 삶과 지역경제의 어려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후반기 의회는 우리 모두의 경북, 모두를 위한 의회라는 슬로건 아래 의정활동을 최우선으로 도민의 뜻에 두고 정책 수립 과정에서 도민의 어려움과 목소리를 실질적으로 반영하겠다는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서도 도민들의 어려움을 헤아려 지역경제와 서민생활에 따스한 환경을 불어넣고 민생이 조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더욱 박차를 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연초에 계획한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되고 있는지 끝까지 점검해 주시고 10월을 맞아 각종 행사와 축제가 도내 각지에서 개최되고 있는 만큼 한 건의 사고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꼼꼼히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수확철 농촌 일손 부족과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해 주시고 내년도 국비 확보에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금 우리 경북은 비단 지역사회의 경제적 어려움뿐 아니라 저출생 고령화, 대구 경북 행정통합, 신공항 건설 등 풀어가야 할 많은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집행부는 최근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재추진의 의사를 거듭 밝힌 만큼 앞으로의 추진 과정에서는 과거의 잘못된 일이나 실패를 거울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도민들이 수긍할 수 있고 지방소멸 극복을 위한 대안들이 심도 있게 논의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신공항 건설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신공항 건설은 의성과 군위 군민들이 주민투표를 실시하고 군위를 대구에 편입시키는 등 오랜 진통과 상고를 통해 의성과 군위로 입지가 최종 결정된 사안입니다. 그런데 신공항 사업을 단독으로 군위군 우보면에 추진하겠다는 대구시의 소위 플랜 B 주장에 대해서 경상북도의회는 깊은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옛말에 백성과의 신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로 무신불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믿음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공자는 정치에 있어 식량, 군대 그리고 백성의 믿음을 얻는 것이 중요하며 이 셋 가운데 결코 포기해서 안 되는 것으로 백성의 믿음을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로 백성과의 믿음이 없어지면 나라가 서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신공항의 성공적 건설은 대구 경북 시도민과의 약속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지키는 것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바야흐로 정치인의 권력은 주민과의 신뢰에서 나오는 것이며 그 권력의 행사에는 필연적으로 책임감이 따르는 것입니다. 최근 경북도와 대구시는 행정통합, 신공항 건설 등 각종 사안에 대해 벽을 쌓지만 어찌된 일인지 다리를 놓지를 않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소통과 타협 정신으로 현안 문제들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양자치단체의 노력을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회기는 도정질문과 조례안, 2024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 수립 등을 비롯한 여러 안건을 처리할 계획입니다. 이번 임시회도 내실 있고 생산적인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의원님 여러분의 활발한 의정활동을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이번 임시회가 도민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모든 분들의 건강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